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겼습니다.
네, 자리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 위에 앉을래요.
위에요?
예, 위에.
<laughs> 위에 알겠습니다.
예, 위에, 위에 앉습니다.
네, 위에.
예.
그럼 저는 밑에.
예, 예, 예.
<laughs> 자, 오늘 이 대결에 앞서 심판진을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여기 도장골 지기라고 합니다. 오늘 이 세계 대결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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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규칙은 두 시간 경기고요. 마리수 그리고 크기 해가지고 만약에 이제 동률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일 대일 무승부가 되는 거고, 마리수하고 크기도 다 이겼다 그러면 그분이 이제 승자가 되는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대결은 그 유명하신 히트머신과의 대결을 성사시켜 주신 히트머신 감사드리고요. 제가 전 청소부로서의 명예가 있고 히트머신을 제가 꼭 꺾여보겠다는 그런 각오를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HITmachineKorea입니다. 네, 오늘은 도장골 청소부, 도장골 사장님과 함께 대결 낚시를 할 건데요. 향어 낚시만 전문으로 하는 저의 그 자존심을 걸고 오늘 꼭 이 대결 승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머신 화이팅!
예, 저는 외봉돌에 은성 지티 대물 조선 쓰고 있습니다. 그람수는 이 점 삼 그램짜리 입질을 쓰고 있어요. 저는 청소부이기 때문에 막 주워 쓰는 건데요. 지금 이게 주워 쓰는 건데, 제가 이건 어저께 제가 아, 아침에 말아본 거고, 약간의 곰표 세 번에다가 포테이토 좀 섞었고요. 그 다음에 어, 토코 딸기염을 섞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보슬보슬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청소부인 관계로 댕기다 보면 주워 오는 게 많아요. 주워 온 겁니다. 이거는 제가. <laughs> 예.
네, 오늘의 미끼는 토코 갈아 만든 새우 한 컵, 창고온 포테이토 한 컵, 물 두 컵을 이용해서 먹이용으로 낚시를 할 거고요. 집어용은 딸기 어분 세 컵, 딸기보리 한 컵, 물 이 점 오 컵을 이용해서 오늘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본인만의 스타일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낚시 법에 위배되지 않는 이상에는 본인 스타일대로 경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주머니에서 몰래 꺼냈습니다. 지금 짜기를.
몰래 꺼냈습니까?
<laughs> 저런 아이템이 있을 줄이야.
<laughs> 지금 고기가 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입질은 지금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오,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안 돼.
안 돼요, 돼요, 돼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오, 오. 이게 크기가 그렇게 안 큰데도 이게, 와.
장사에 장사.
와, 왔다! 이렇게. 와. 일단 요 정도 사이즈는 좀 크기는 안 재도 되겠죠?
필요 없어요.
예.
나중에 결과만 보자, 결과.
예. 이 오신 향어! 아.
빵긋빵긋. 눈 있죠? 빵긋빵긋거리죠? Thank you입니다. 낚시하다가 애 보고 왔어요. 오늘 정말로.
아.
그래서 한동안 낚시 못했어요.
아.
애 보고 와가지고.
아, 진짜 제가 오랜만에 낚시를 아.
이번 장마 뒤에 물갈이가 싹 되면서 고김이 무지막지해졌어요. 장마 뒤에 물갈이 싹 되면서
아. 오.
소리 들리시죠? 피아노 소리?
어.
소리. 적지 않은, 크지 않은 그런 힘이 있어요. Thank you입니다.
자.
방순이 thank you.
자, 전반전 이 대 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휴식 시간 동안 사모님께서 만들어주신 비빔국수를 먹고 또 후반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전반전 이 대 일로 지금 도장골 청소부님께서 <laughs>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네.
자, 후, 후반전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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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낚싯대가 부러졌네요. 하하하하.
어, 야. 자, 지금 낚싯대가 부러졌거든요. 네, 이것도 경기의 일부라고 볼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간은 그대로 흘러가는 겁니다.
아, 그럼 진행, 진행 중이지.
예.
이건 저거다가 얘기해야 되는 은성사에다가, 은성사에다가.
<laughs>
나이스.
아, 진짜 와, 우와, 와, 이거 보세요.
나이스입니다.
와, 우와, 지금 보셨어요?
와.
진짜 와, 우와, 와, 이거 보세요. 와, 우와, 우와, 대가 안 세워졌어요 지금. 와,
대가 안 세워지지. 와.
우와.
팔 킬로그램까지 걸어봤어요. 팔 킬로그램.
그러니까 지금 거는 사실 아, 육십은 무조건 넘은 건데, 아, 그랬으면 이거 잡았으면은 어쨌든 크기도 있으니까.
크기도 있으니까.
아,
하하하.
그러게요. 보통 낚시터.
Nice.
오케이.
Nice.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지금 거의 들어, 그냥 드롭봉 수준으로 지금 차, 차고 있잖아요.
고기 힘이
근데도 안 올라와요. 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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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러니?
오십 되겠죠? 근데 고기 힘이 엄청납니다, 진짜.
되죠? 히트머신님 힘이 어떠십니까?
네? 어, 육자 끌어내는 정도의 힘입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오랜만에 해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 고기 힘이요, 진짜.
예, 만 힘은 장, 장사예요, 장사.
아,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예, 장사입니다. 예.
와, 죽입니다. 입맛이 향어. 현재 삼 대입니다. 바늘을 세 개째 교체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한번 털렸고, 두 번째 때 빠지고, <laughs> 이제 세 번째 바늘 들어갑니다.
클레오파트라 부르면 좀 갈동말동 그런 방법이에요. 이 신경 쓰는 게 좀 집중하는 단계가 클레오파트라가 부르면 갈 거야. 양귀비가 부르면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봐요, 이것 좀 봐요.
아, 저기 낚싯대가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빨려갔습니다. 잠깐 카메라를 킨 사이에 낚싯대가 절로 가고 있어요.
아이고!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이건, 이건 나왔을 차이인데.
자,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딸려간 낚싯대, 사실 그 딸려간 낚싯대만 걷었더라도, 아, 아, 네, 오늘 경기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쉽겠습니다. 아하하하.
아, 아주 극적인 승부라고 할까요?
좀 아쉽죠?
아, 명승부라고 또 칭할 수 있었을 것 같은.
하하하하. 네. 아주 스코어도 펠레 스코어 나왔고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아, 아,
아주 멋있는 게임이 나왔고요. 제가 실력이 난 게 아니라 삼십 퍼센트를 똥껴도 집에 없기 때문에 홈그라운드 이점을 하는 거고요.
예, 예, 아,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실력은 월등하시죠. 히트머신 월등하시고 제가 그 홈그라운드 이점을 먹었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 아니, 저보다 훨씬 더 낚시를 잘하시기 때문에 오늘 승리를 하신 겁니다. 이거는 인정하셔야죠. 하지만 아까 그 마지막에 그 딸려 들어간 그 낚싯대를 걷었더라면, 아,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
마지막, 아, 그건 동점이죠, 동점. <laughs> 아이고.
아, 그래서 다음에 한 번 더 요런 명승부를 많은 분들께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뭐 저는, 저는 히트머신님에 대해서 굉장히 그 팬이고 내가 그 젊으신 분이 열중하신 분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또 도장골에 나왔는데 또 도장골에 대해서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이 낚시터를 구 년 동안 운영해 왔고요. 제가 오늘 아까도 보셨겠지만 올해같이 힘 좋은 걸 못 봤습니다. 고기를. 올해가 굉장히 힘이 좋군요. 그러니까 제가 킬로 오백, 이백, 이 킬로미터 걸으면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거는 힘을 가중을 채비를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물갈이가 딱 돼가지고 그건 인정하실 겁니다.
네네네. 오늘 엄청났습니다.
고기 무진, 무진막대합니다. 그래서 올 여름 휴가는 저희 도장골에서 한번 즐겨주시고요.
예.
또 보시게 되면 저 계곡에서 발 담궈 놓으실 때가 충분하고 있습니다. 거기 발 담궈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그 시간이 났으면 보여, 보여드리겠는데 못 보여드리겠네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저기 계곡이 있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예, 예, 계곡에서 발 담그면 한기를, 한기, 한기를 느끼고 있어요.
예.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아, 경기. 자, 저의 패배로 끝이 났고요.
<laughs>
아, 이 도장 깨기 낚시는 앞으로 쭉 이어집니다. 다음 편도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